안녕하세요. 언약과 말씀의 흐름을 따라가는 한 주를 보내고 계신가요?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누려지시는 그런 최고의 한 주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의로움이라는 제목으로 신명기서 9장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을 본부 1부 메시지를 통해서 주셨습니다. 1절에서 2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의로 요단을 건너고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의로 우리가 응답받을 때 우리의 모든 과거는 전부 발판이 되고 미래는 하나님께서 보장하십니다. 그렇다면 오늘 하나님의 의라는 언약을 붙잡는 것이 전부 다가 되겠지요. 이 언약을 잡을 때 우리가 앞으로 갈 그 남은 길이 모조리 하나님의 의를 찾는 그 바로 길이 됩니다. 보좌의 능력으로 시공간을 초월하는 그 능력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는 이것을 바로 오늘 누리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걸어가는 모든 길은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가는 그 언약을 선택하는 하나님의 의를 선택하는 길입니다. 이 길이, 이 여정이 결국 세계복음화를 이루는 하나님의 의가 있는 바로 그 길로 연결이 됩니다. 성삼위 하나님께서 영적 신분과 권세를 우리에게 주시고 지금도 말씀으로 성령으로 능력으로 역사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어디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그 언약 안에 있는 비밀과 축복들을 지금 오늘 우리가 있는 이 현장에서 누리며 영원한 약속이신 하나님의 의이신 그리스도의 언약을 굳게 붙잡아야겠습니다. 주일 본부 2부에서는 아름다운 땅을 기업으로 주신 이유라는 제목으로 신명기서 9장 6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세계 선교와 새 성전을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아름다운 땅을 기업으로 주실 것입니다. 이번 주 중요한 결정을 두고 우리 에덴교회가 합심하여서 기도하고 있지요. 모든 절차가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하나님 중심으로 되어지도록 합심하여서 함께 기도하며 함께 인도받아야겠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사람과 물질과 그리고 자리 중심으로 일하지만 우리는 그리스도와 방주운동과 세계복음화를 우리의 중심에 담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 신앙의 기준을 두어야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땅을 기업으로 주신 그 첫 번째 이유는 구원의 축복이 무엇인지 그것을 분명하게 알고 그리고 전달하게 하려 하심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보좌와 시공간을 초월하는 능력과 그리고 237의 복음의 빛을 비추는 영적 대사로 파수꾼으로 우리를 부르셨던 그 부르심을 두고 기도 속에 들어가서 무너진 전 세계를 살려내기를 원하십니다. 이때 우리가 이 언약을 붙잡을 때 이때 우리의 모든 학업과 그리고 우리의 모든 산업이 모든 현장을 살려낼 그 영적 흐름 속으로 들어가서 아무도 할 수 없는 것, 아무도 볼 수 없는 것을 보고 그리고 살려내는 그 축복 속에 들어가게 됩니다.
또 하나님은 아름다운 땅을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셔서 불신자들이 보고 깨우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10가지 재앙과 애굽의 우상을 무너뜨리고 치유하셨으며 광야에서 능력으로 행하시고 그리고 인도해 오셨고 그리고 주위의 모든 열방들에게 하나님의 역사를 증거하게 하셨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땅을 우리에게 주신 세 번째 이유가 바로 사명자와 후대를 위해서 주셨습니다. 출애굽을 해왔고 그리고 홍해를 건넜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요단도 건너게 될 것이라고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매일 기도하며 말씀을 묵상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표준입니다. 이 표준을 누릴 때 우리의 막힌 모든 것들이 전부 길이 되는 그 요단을 건널 수 있는 최고의 응답 속에 설 줄 확신합니다. 끝으로 이번 주 하나님께서 우리 에덴 장로교회에 요단을 건너라 라는 말씀으로 여호수아서 3장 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어떻게 우리의 요단을 건널까요? 우리의 무능력, 우리의 무기력을 우리가 어떻게 건널 수 있을까요? 바로 제사장의 언약궤를 따르기만 하면 됩니다. 언약궤의 흐름을 따라가면 이전에 우리가 한 번도 지나보지 못했던 그 길로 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이 새겨진 돌판, 그리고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먹었던, 하나님께서 먹이셨던 그 만나가 담겨있는 항아리, 그리고 아론의 쌍난 지팡이가 바로 언약궤 안에 들어있습니다. 구원받은 우리는 그리스도의 만인 제사장입니다. 그 그리스도의 비밀을 가진 그 영적 서밋인 우리의 영적 정체성을 언약궤의 흐름을 따라가면서 계속 누려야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을 주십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흐름, 이 흐름을 발견하며 요단을 건너야겠습니다. 말씀의 흐름 속에는 하늘 보좌의 배경과 그리고 그 능력이 나타나고 시공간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습니다. 이 말씀의 흐름이 우리가 속한 모든 현장에 흘러갈 수 있도록 오늘 어느 현장에 서 계시든지 이 말씀의 흐름 속에 있어야겠습니다. 어디에서나 말씀을 받는 바로 그 현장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고 그리고 그곳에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함께 하십니다. 말씀이 흐르는 모든 현장은 우리가 받을 응답과 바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현장은 반드시 세계복음화될 바로 그 현장이지요. 하나님께서 이 현장에 바로 복음을 함께 나눌 그리고 전도운동을 함께 할 동역자들을 이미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언약 붙잡고 그 말씀의 흐름 속에 들어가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세계복음화에 필요한 현장 속에서 중요한 만남을 허락하실 줄 확신합니다. 어떤 문제 그리고 어떤 상황 속에 혹시 계신가요?
혹시 그 문제가 그리고 그 상황이 절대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으로 건널 수 없는 요단 같아 보인다면 그 앞에 서서 우리의 영적 정체성을 확인하고 그리고 언약을 따라서 말씀을 따라서 복음의 증거가 있을 그 미래를 바라보며 그 요단으로 들어서는 한 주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에덴 교회가 나아갈 세계복음화라는 그 멀지만 사실은 이미 우리에게 허락하신 미래를 두고 먼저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성전의 축복을 우리가 먼저 누리고 언약과 말씀을 따라 요단을 건너는 그 최고의 축복된 한 주 되시기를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세 가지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의 의가 아닌 그리스도라는 하나님의 의를 붙잡고 시공간을 초월하여 역사하시는 보좌의 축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두 번째, 구원의 축복을 누리고 전달하며 현장의 불신자들과 후대에게 능력으로 역사하셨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서게 하옵소서. 셋째, 언약과 말씀의 흐름을 발견하게 하사 복음의 증거의 흐름이 요단을 건너서 우리가 속한 모든 현장에 흘러들어가게 하옵소서. 우리 이 시간 이 세 가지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제가 한번 기도하고 오늘 말씀 흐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의가 되시는 그리스도를 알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 시간, 이 언약을 붙잡을 때 시공간을 초월하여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그 보좌의 축복이 우리가 속한 모든 현장 위에 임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먼저 받고 누리는 이 구원의 축복과 은혜가 불신자들과 후대들에게 전달되게 하옵시고 우리를 통해서 언약과 말씀의 흐름이 전 세계로 전달되어지도록 성령으로 이 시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앞에 놓인 요단을 건널 그 말씀이 매 순간 영적 서밋의 자리에 설 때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 영혼 깊은 곳에 각인되고 뿌리되고 체질되게 하셔서 우리의 언약이, 우리 이 언약의 여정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준비해 두신 그 제자를 만나게 하시고 237 나라와 5천 종족을 살리고 치유하는 최고의 전도자의 응답을 누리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 에덴교회가 지금 중요한 시간표 앞에 서 있습니다. 우리 에덴에 속한 모든 권속들이 미주복음화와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하나님이 이미 주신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 자녀의 영적 신분 권세를 누리며 그 성전의 응답을 먼저 누리게 하사 이유 있는 새 교회당의 언약을 발견하고 붙잡고 도전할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함으로 이 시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살아서 역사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